네, 안녕하세요. 부릿지입니다. 공시지가 변화로 보유세와 재산세에 큰 변동이 생겼는데요. 이에 대해서 우병탁 팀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한은행 WM사업부 우병탁 팀장입니다. 은행에서 부동산 그리고 세금과 관련된 상담을 맡고 있습니다.
공시지가가 이제 평균적으로 19% 하락을 했습니다. 세금이 어떻게 좀 변동이 된 걸까요?
전반적으로 이번 공시가격이 하락, 공동주택 가격이 전년도 대비해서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한 것뿐만 아니라 전년도에 이제 세법 개정하게 되면서 올해 적용되는 종부세 쪽의 세율에서 세율이 인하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1주택자뿐만 아니라 다주택자에 대해서도 기본적으로 그 종부세를 계산할 때 차감해주는 금액, 공제금액이라고 하는데요. 이 공제금액이 또 상향된 부분, 기준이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빼주는 금액이 커지고 세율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번에 공시가격이 하락한 것까지 더해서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하게 된 것이고요. 자료 보시면 우선 고가주택 같은 경우에 상대적으로 좀 하락폭이 좀 클 수 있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강남에 있는 서초에 있는 한 아파트 같은 경우에 전용 112제곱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작년에 2,570만 원 정도 1주택자 기준으로, 지금 말씀드린 금액은 재산세와 종부세를 합친 금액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공시가격이 이제 변동되게 되면 그에 따라서 재산세도 변동이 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종부세도 같이 변동이 되고요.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합쳐서 올해는 1,889만 원, 700여만 원 정도 줄어들게 되고, 이걸 비율로 계산하면 약 27% 정도 하락하는 수치입니다.
만 원.
이 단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종부세 대상인 집들이 대부분 금액이 좀 많이 보유세가 줄어들게 되고요. 많은 경우에는 한 40% 넘게, 정말 심한 경우에는 60% 가까이도 보유세가 개별 단지 수준에서는 하락하는 경우들이 다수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잠실 주공 5단지 같은 경우인데요. 잠실 주공 5단지 같은 경우에 작년에 1,000만 원이 좀 상회하는 보유세를 냈었어야 됐는데 올해는 58%가 줄어들어서 약 438만 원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굉장히 하락폭이 큰 것이죠.
네. 공시가격 하락폭이 마이너스 19%면 많이 크긴 합니다. 공시가격이 한 10억에서 8억 정도로 줄었다고 볼 수 있는데 20% 하락한 반면 세금은 40%까지 떨어진 케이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20%, 40% 차이가 생긴 건 왜일까요?
기본적으로는 종부세는 일정 수준 금액 이상이 되어야만 우선 부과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종부세는 1주택자 기준으로 9억을 넘으면 종부세 대상이었습니다.
네.
올해는 12억으로 추가적으로 상향이 됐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이 공제금액, 올해 기준으로 이 12억이 되다 보니까 이 금액을 우선 빼고 남은 금액에 대해서만 종부세가 부과되는 이런 상황이고요. 이 빼주는 금액이 높아지다 보니까 당연히 보유세는 그만큼 줄어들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세율도 줄어들게 되니까 추가적으로 또 역시 보유세가 줄어들게 되는 현상. 여기에 이제 공시가격이 줄어들다 보니까 종부세는 기본적으로 누진세율 체계로 돼 있습니다.
네.
과세 대상에 잡히는 금액이 클수록 부과되는 세금이 조금 더 커지는 구조거든요.
네.
공시가격이 19%, 약 19% 정도 줄어드는 수준이라고 하더라도 실제 누진세율 체계에 의해서 기본적으로는 더 크게 세금이 줄어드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인데다가 공제금액 상향, 세율 인하까지 같이 더해진 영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크로 리버파크의 경우에 작년 대비해서 올해 금액도 한 27% 정도 줄어들기도 했지만 이 아파트의 과거 보유세 전체 금액이 어떻게 변동되었는지를 좀 살펴보면 19년도에 약 1,500만 원 정도 됐었습니다. 20년도에는 큰 폭으로 상승해서 2,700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그리고 21년도에는 가장 많이 올라갔었죠. 이때 시세도 많이 상승했었고 공시가격의 현실화율이 높아지게 되면서 공시가격도 이때는 큰 폭으로 상승을 했었거든요. 집 한 채에 대해서 3,800만 원의 보유세를 내시는 상황까지 갔고 이게 작년에는 조금 줄었습니다. 올해 추가적으로 더 많이 하락한 이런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대개 20년도 수준보다 조금 낮고 19년도 수준보다는 조금 더 높은 수준의 보유세를 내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0년도 수준. 네. 이번엔 다주택자 분들의 세금 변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주택자 보유세는 1주택자보다 훨씬 많이 줄었더라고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
우선 2주택자 이 사례를 좀 살펴보면요. 전용 84, 그러니까 국민평형이라고 부르는 강북의 아파트 한 채 그리고 강남의 한 채, 이 두 채 정도의 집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했을 때 작년에 내셔야 됐던 보유세 금액이 재산세와 종부세 이런 것들을 다 더해서 5,400만 원 정도 됩니다.
네.
굉장히 큰 수치일 수 있는데요. 지금 1주택자와 마찬가지로 그리고 혹은 그거보다 더 큰 폭으로 줄어들어서 1,900만 원 정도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비율로 보면 작년에 냈던 거에 보다 한 64%가 차감해진, 그러니까 한 거의 3분의 1 정도 수준으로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마찬가지로 3주택자의 경우에도 공시가격이 한 9억 내외 정도 되는 것들을 한 3채 정도 가지고 계신다라고 했을 때 작년에 내셨어야 되는 보유세 전체 금액이 5,900만 원 정도에 이르렀던 것이 올해는 1,900만 원 정도, 역시 한 3분의 1 정도 수준으로 굉장히 큰 폭으로 줄어든다라고 보면 됩니다.
네. 네.
1주택자에 비해서도 하락폭이 굉장히 좀 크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반대로 얘기하면 19년도, 20년도, 21년도에 걸치는, 그러니까 즉 공시가격이 급격하게 좀 상승하고 시세가 큰 폭으로 상승했던 이 시기에 이 해당되는 2주택이나 3주택의 경우에는 그 종부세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요소 때문에 보유세 전체적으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했던 겁니다.
네.
그러니까 누진세율 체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크게 줄어드는 모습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거기에 더해서 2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그 종전에는 중과세율이 적용됐던 것이었는데 이게 이제 1주택과 같은 세율로 줄어들게 됩니다.
네. 이에 따라서 좀 시장의 반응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매수자, 매도자의 반응들이 달라질 것 같은데 좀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네, 많은 분들이 그 보유세에 대한 부담이 계속 쭉 상승하다가 갑자기 이렇게까지 떨어지게 되니까 그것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굉장히 좀 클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정 부분 시장에 당연히 이제 그 납세자들의 심리에도 영향을 미치기는 하겠습니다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종전에 보유세 부담이 늘어나니까 그러면 집을 막 부담이 돼서 막 팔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현상들은 실제로 많이 나타나지 않았거든요.
네. 네.
반대로 얘기하면 지금 보유세 부담들이 1주택자뿐만 아니라 특히 다주택자에서는 굉장히 큰 폭으로 줄어들기는 하지만, 그럼 이번에는 거꾸로 보유세 부담이 줄어들었으니까 막 집을 더 사야 되겠다, 이런 상황으로까지 이어지기는 당연히 힘듭니다. 대신에 이제 현재 아직 그 의도적이든 아니면 어쩔 수 없이 갖고 계시는 상황이든 다주택 스탠스를 유지하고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종전에 느꼈던 부담보다 훨씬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걸 올해 중에 좀 서둘러서 팔려고 하셨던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세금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조금 급매를 회수하고 상황을 좀 관망하거나 아니면 매각을 계속 진행하더라도 종전에 냈던 급매 가격보다는 조금 더 높은 호가로 다시 내놓는 이런 현상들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일부 시세가 좀 조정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중요한 건 이게 거래로까지 이어지게 되려면 결국 매수자들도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매수자들 입장에서는 금리 부담이 종전 과거에 비해서는 여전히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쉽게 추가 매수에, 추격 매수에 나서기는 좀 어려운 상황으로 보여져서 결국 시장에서 먼저 나타나는 현상은 매도자와 매수자 간에 서로 관망을 하면서 힘겨루기를 하는 이런 형국이 좀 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 목적으로 좀 추가로 집을 사려는 분들한테는 확실히 다주택자의 부담이 줄어들었다 보니까 조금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좀 어떤 주택을 눈여겨볼 수 있을까요?
보유세 부담만을 기준으로 해서 상대적으로 좀 덩치가 작은 것들을 찾아서 빌라나 연립 다세대를 좀 구매 우선순위로 두고 계신 분들이 혹시 있다면 이 부분은 좀 더 신중하실 필요가 있겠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역시 또 신중하셔야 되는 전반적인 상황이기는 합니다만 보유세 부담도 떨어진 걸 기점으로 해서 수도권 지역에 있는 아파트, 소형의 아파트 같은 경우들을 고려하실 수는 있겠습니다.
이번 개편이 무주택자, 1주택자, 그리고 다주택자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들 중에서 누구한테 좀 유리하게 된 걸까요?
조기에 서둘러서 매각하지 않고 버티는 힘 측면에서는 역시 다주택자가 가장 좀 여유를 찾았다. 4, 5천만 원 정도 되는 연간의 그 보유세 부담 부분들이 줄어들어서 한 2천만 원 정도 내외로 줄어든 것이거든요. 각자들 현금 흐름에 따라서 좀 다르기는 하겠지만 부담이 가장 크게 더 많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도 당연히 바뀔 것이다라는 전망으로 나오고 있고, 실제로 정부에서도 4월 달에 바뀐 비율을 발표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좀 어떻게 바뀌게 될 거로 예상이 될까요?
재산세에 대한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종부세에 대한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있습니다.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45%의 공정시장가액 비율, 그러니까 공시가격이 나오면 거기에 과세표준을 계산하기 위해서 곱해주는 비율입니다.
네.
이게 이제 현재 작년에 45%였던 것이고요. 정부의 입장은 작년보다 그 비율을 더 높이지 않겠다라는 입장이신 것 같고요. 종부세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원래 60%인 상황인 것인데 이 부분을 좀 상향해서 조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원래 종부세에서의 공정시장가액 비율의 기준은 종전에 80%였습니다. 그걸 다시 낮춰서 60으로 낮춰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 것처럼 종부세는 80%의 공정시장가액 비율 쪽을 적용하는 것이 계속 검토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시장가액 비율이 변동을 하게 된다면 지금 세금은 어떻게 좀 차이가 날까요?
비교를 한다는 측면에서 그러니까 종부세 쪽은 그대로 80으로 올리고 재산세는 45로 유지가 된다.
네.
그러니까 즉 종부세 쪽만 조정을 한다라는 전제 하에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령 예를 들면 강북에 있는 이촌동에 있는 한 아파트를 기준으로 할 때 종부세 쪽이 85로 상향되게 되면 줄어드는 폭이 많이 적어집니다. 전체적으로 한 17% 정도까지 줄어들게 된다. 즉 이 85로 종부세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높이더라도 종부세를 포함한 보유세는 한 17% 정도 수준으로 줄어들게 된다. 그러니까 그 정도의 좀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좀 정부 당국에서 보수적으로 움직여서 말씀 주신 대로 재산세까지도 좀 올린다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될까요?
네, 만약 예를 들어서 80에 65로까지 올린다라고 하게 되면 방금 말씀드렸던 사례에서처럼 80에 65로까지 재산세 공정시장가 비율도 같이 소폭 올리게 되면 말씀드렸던 강북에 있는 아파트 한 채의 경우에 한 10% 정도 수준으로 그래도 역시 전년도 대비해서는 한 10% 정도 적게 내는 수준으로 줄어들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걸 조금 상향하더라도 각각 17%, 10% 정도만큼 전년 대비해서는 줄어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가 그러면 평균적으로 이 정도가 줄어드니까 그러면 세수 전체가 한 30% 줄어드는 거냐, 이렇게 오해를 하시면 안 되기는 합니다. 실제로 재산세나 종부세 같은 거에 각 그 평균 수치 말고 어떤 단지들은 지방 같은 경우에는 공시가격의 하락폭이 좀 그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럼 이 지역에서는 재산세는 그대로 작년과 뭐 크게 다르지 않은 정도로 거둬질 수 있는 것이고, 전체 종부세의 세수 자체는 당연히 줄어들기는 하겠습니다만 지금 개별 단지들이 한 30, 40%씩 50, 60%까지 줄어든 것만큼 세수가 그렇게까지 깎이는 것은 아니어서 개별 단지 실제 납세자들이 내는 줄어드는 세금 부담 부분들은 조금 차이는 있을 수는 있다. 그 부분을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 좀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될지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최근에 그 거래량을 기준으로 해서 가령 예를 들면 서울의 아파트가 1월달 작년 이제 내내 하반기 동안 굉장히 큰 폭으로 줄어들어서 거의가 거의 없다시피 한 상황이 됐었고, 지금 보유세에 대한 부담 부분들이 전방위적으로 줄어든다라고 하는 요소들이 매도자 일부는 매물을 회수하는 형태, 이런 형태로 보일 수 있습니다. 결국 사시려는 분이나 파시려는 분들 입장에서 지금 이번에 공시가격 발표로 인해서 시장에서 우선 나타나게 될 현상들은 서로서로 관망하는 형태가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뭐 늘 같은 얘기지만 지금처럼 변동이 굉장히 크게 일어나는 이런 장세에서는 시장을 다른 때보다 좀 더 주의 깊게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지켜보시는 것이 어떤 쪽 스탠스에 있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릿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